아, area 최대한 뺏으려고 했는데 안됐다. 하필 저때 bomb rush가 나오냐? 그래도 오늘 뭐 한번 승급했으니 일단 만족합니다. 기왕이면 저거 중간선까지 갔으면 좋았을 텐데. 야구라? 가자. A 플러스. 얘도 S로 돌려놔야지. 바로 올라타. 다시 내려와. 상대 왔으니까. 살아가야 돼, 살아가야 돼. 아씨. 아, 눈앞에 있는 애부터 잡아야지, 멍청아. 아, 타워에 눈 들어가면 안 돼. 어? 체크포인트. 체크포인트 뚫리면 좀 그런데. 그렇지, 뚫리면 안 되지. 왜 올라가니 거기에. 아, 어지러. 이 자식 정신공격하네. 아, 여기 왜 하필 멀티미사일 떨어지냐고! 자, 제트스위퍼 잘랐다 이거. 안돼. 다 잡아서 다행이다. 1포인트 보이세요? 와, 씨. 내가 저 슈터 못 잡았으면은 그냥 그대로 바로 녹다운이었거든. 아, 씨. 망게임 진짜. 아니, 사거리 비슷한 애들끼리 매칭을 시켜달라고. 무기 클래스 비슷한 애들 말고. 상대에게 제트 스위퍼를 줄 거면 우리에게 뭐 일반 차저를 주든 같은 제트 스위퍼를 주든 그렇게 매칭을 해달란 말이야. 이거 뭐 어떻게 이기라고 이거. 그래도 다 S 플러스 찍었던 적이 있는 것들인데 그나마 제트 스위퍼가 있어서 사거리 싸움은 조금 해볼만한데 못 도망가 임마. 멀티미사일 미안하다. 차저가 저기 있냐. 아, 잠깐 차저 저렇게 너무 앞으로 나온다고? 잠깐만. 이러면은 차저 잡기 쉽지. 약간 크게 뒤를 돌아서.
<laughs> 여기서 뭐하냐 우리 둘이. <laughs> 뭐 왜 니 혼자 거기 있어? 이건 차라리 올라가서 체크포인트 깎는 속도를 좀 빨리 하는 게 낫겠어. 어? 이거 졌어 이거. 이기려면은 지금 우리 타워 타면서 앞에 잉크칠 잘 돼 있어야 되거든요? 봐봐, 저거 그 적칠이 잘 돼 있으니까 그냥 밀어내면 끝이야. 하, 모르겠다. 프라임이나 낄까? 그냥. 아! 아, 프라임 들게 해줘! 이 맵도 프라임이 훨씬 좋은데. 2층에서 그냥 노가리 깔면서 잡으면 되는데. 이 맵은 체크포인트가 되게 빨리 있네. 타지마, 타지마, 타지마. 갤런 그냥 타지 말고 내려가 있지.
못 맞췄지롱.
이놈의 미사일. 우리 한 명 튕겼네 또 심지어. 안돼! 야, 뭐 세 마리가 타고 있어! 아니 뭐 말이 되냐 이게? 아니 뭐 세 마리나 타고 있냐? 이거 우리 롤러 튕겼는데 이거 포인트 안 까이죠? 우리 5kill이나 한 롤러가 죽어가지고 없어져가지고 진 건데. 그래. 프라임 빨리 바꿔 끼자. 499 프라임. 4K hydrant? 사거리는 우리가 더 길죠? 사거리 대충 몸에 익혀놓고. 어, 야씨. 아, 차저가 쌌구나. 내가 차저 견제를 하러 가야 돼.
목표를 포착했다.
이러면 안 돼. 이렇게 쉽게 죽어선 안 돼. 프라임 슈터가. 야, 너무 앞으로 간다. 사거리가 길면은 사거리가 긴 걸 활용해야지. 슈퍼점프 돌아갔고 그 포인트 밀고. 아, 오케이, 밀었다. 이 타워도 약간 관성이 있어서 밀리네요. 오케이. 야, 저거 위에다 깐 거였어? 왜 위에다 깔았어? 아니, 난 당연히 아래쪽 벽면인 줄 알고 저기로 탄 거지. 아니, 저걸 왜 위에다 깔지? Beacon을? Beacon은 원래 벽 뒤에다 까는 건데? 우리 방어만 하면 돼. 방어만 하면 돼. 무리할 필요 없다. 아, beacon 여기다 3개. 아무리 그 beacon을, 아, 그래, 방어하는 용도는 좋지. 이 beacon을 안 깨네? 그럼 이렇게 된다. Beacon 안 깨면. 아, 근데 이게 게임이 보면은 S 플러스 경기보다 A 플러스가 더 빡세. 왠진 모르겠는데 부캐들이 좀 많나? 원래 A 플러스가 이렇게 빡세면 안 되거든요? S 플러스보다 훨씬 쉬워야 되는데. 아, 이걸 못 닌자 오징어, 씨. 어쩐지 씨발 안 보이더라. 새끼 여기 있을 줄 알았다. 씨, 나쁜 새끼.
Nope.
그나마 상대가 뚫긴 힘든 조합이라 그나마 다행이다. 4K랑 하이드런트만 잘 피해 다니면 돼. 야, 쟤 왜 한 박자 늦게 죽냐? 아씨.
폭탄 받아라!
뻥. <laughs> 저기까진 사거리가 안 닿는구나. 넌 뭐야? 와, 이걸 맞춰? 와, 저기서 저거 점프해서 딱 맞추네. 와, 대단하다. 대단한 놈들이야. 이게 A 플러스가 S 플러스보다 더 잘한다니까 가끔 보면은. 끝. 아, S 플러스 때보다 훨씬 빡셉니다. <laughs> 이 느끼는 게 진짜 킬수부터가 장난이 아니야.